Baby, I want you to know.
정보를 주지. 정보를 내면 돈을 주고. <laughs> 여기선 뭐든 오고 가지. 돈도 물건도 정보도. 맨몸으로 다니지 말고 여기서 파는 것 좀 사가라고. 돈을 내면 정보를 주지. 정보를 내면 돈을 주고. <laughs> 여기선 뭐든 오고 가지. 돈도 물건도 정보도. 상인 녀석들이 오늘은 좀 쓸만한 걸 내놓더라고. 돈을 내면 정보를 주지. 정보를 내면 돈을 주고. <laughs> 상인 녀석들이 오늘은 좀 쓸만한 걸 내놓더라고. 맨몸으로 다니지 말고 여기서 파는 것 좀 사가라고. 맨몸으로 다니지 말고 여기서 파는 것 좀 사가라고. 여기선 뭐든 오고 가지. 돈도 물건도 정보도.
돈을 내면 정보를 주지. 정보를 내면 돈을 주고. <laughs> 맨몸으로 다니지 말고 여기서 파는 것 좀 사가라고. 상인 녀석들이 오늘은 좀 쓸만한 걸 내놓더라고. 여기선 뭐든 오고 가지. 돈 뭘 사고 싶은지 말해봐. 뭐든 대령할 테니까. 뭘 사고 싶은지 말해봐. 뭐든 대령할 테니까. 맨몸으로 다니지 말고 여기서 파는 것 좀 사가라고. 맨몸으로 다니지 말고 여기서 파는 것 좀 사가라고. 여기선 뭐든 오고 가지. 돈도 물건도 정보도. 여기선 뭐든 오고 가지. 돈도 물건도 정보도. 뭘 사고 싶은지 말해봐. 뭐든 대령할 테니까.